올렸어요. 마이클 잭슨 이후 최단 기간이라고 하는데 알고 있었어요?
끼지 말까요?
Permission to Dance가 기존의
유엔에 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유엔에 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향에 돌아온 것 같이 너무 마음이
아 몰라, 내 머리가 이끌리는 대로 다
오늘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뉴스에서 나왔는데 떨지 않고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안녕하세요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
원래 프롬프트 나오지 않나? 네, 프롬프트 나오는데 뉴스 마칩니다가 또 있어.
또 이렇게 또 한 번에 뉴스 출연 어떻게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?
솔직히 진짜 힘들었어요.
무섭습니다.
긴장이 됐어요.
아 진짜 너무 긴장돼가지고
아니 약간 그 공기의 그 무게가 달라요.
잘했어요.
뉴스의 다른 인터뷰랑 다르게 뉴스 이 장은 이 공기 진짜 흐름이 다른 것 같고 네,
압박이 엄청나죠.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오늘 이제 인터뷰는 하나밖에 안 남을 것 같아요.
모릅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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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로 끝났습니다. 네.
모릅니다.
아무튼 오늘 너무 즐거웠고 또 보시는 분들이 또 보시고 그래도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PTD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
BTD 화이팅!
화이팅!
We don't ever